오늘도 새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통합찬송 사백오 장 함께 불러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온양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해쳐 밝게 살면서 찬양하리라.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팔 장입니다. 네, 출애굽기 십팔 장 한 절씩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이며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하나님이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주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는가 하는 것을 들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친정에 돌아와 있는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십보라의 두 아들을 데리고 나섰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이요 게르솜인데 그 이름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모세가 지은 것이고, 또, <clears throat> 또 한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인데 그 이름은 그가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바로의 칼에서 나를 건져 주셨다 하면서 지은 이름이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두 아들과 아내를 데리고 모세가 진을 치고 있는 광야로 갔는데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산이 있는 곳이다. 그는 거기에서 모세에게 전갈을 보냈다. 자네의 장인인 나 이드로가 자네와 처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만나러 나와서 그에게 절을 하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은 서로 안부를 묻고 함께 장막으로 들어갔다. 모세는 장인에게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일, 곧 바로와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모든 일과 그들이 오는 도중에 겪은 모든 고난과 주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건져주셨는가 하는 것을 자세히 말하였다. 그러자 이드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려고 베푸신 온갖 고마운 일을 전하여 듣고서 기뻐하였다.
이드로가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와 바로 손아귀에서 자네와 자네의 백성을 건져주시고 이 백성을 이집트 사람의 억압으로부터 건져주셨으니 주님은 마땅히 찬양을 받으실 분일세. 이스라엘이 그토록 교만히 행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치신 것을 보니 주님이 그 어떤 신보다도 위대하다는 것을 이제 나는 똑똑히 알겠네. 그리고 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쳤다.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두 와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제사 음식을 먹었다. <clears throat> 그 이튿날 모세는 백성의 송사를 다루려고 자리에 앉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었다. 모세의 장인은 모세가 백성을 다스리는 이 일을 보고 모두 보고 이렇게 말하였다. 자네는 백성의 일을 어찌하여 이렇게 처리하는가? 어찌하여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을 모두 자네 곁에 세워두고 자네 혼자만 앉아서 일을 처리하는가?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였다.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저를 찾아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든지 생기면 저에게로 옵니다. 그러면 저는 이웃 간의 문제를 재판하여 주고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자네가 하는 일이 그리 좋지는 않네. 이렇게 하다가는 자네뿐만 아니라 자네와 함께 있는 이 백성도 아주 지치고 말 걸세. 이 일이 자네에게서 너무 힘겨운 일이어서 자네 혼자서는 할 수 없네. 이제 내가 충고하는 말을 듣기에 하나님이 자네와 함께 계시기를 바라네. 자네는 백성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일을 아뢰게. 그리고 자네는 그들에게 규례와 율법을 가르쳐 주어서 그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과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알려주게. 또 자네는 백성 가운데서 능력과 덕을 함께 갖춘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사람을 뽑아서 백성 위에 세우고, 그리고 그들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워서 그들의 사건이 생길 때마다 백성을 재판하도록 하게. 큰 사건은 모두 자네에게 가져오게 하고 작은 사건은 모두 그 재판으로 하게. 이렇게 그들이 자네와 짐을 나누어지면 자네의 일이 훨씬 가벼워질 것에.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자네가 이와 같이 하면 자네도 이 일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고 백성도 모두 흐뭇해, 흐뭇하게 자기 집으로 돌아갈 걸세. 그래서 모세는 장인의 말을 듣고 그가 말한 대로 다 하였다. 모세는 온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들을 뽑고 그들을 백성의 지도자로 삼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웠다.
그들은 언제나 백성을 재판하였다. 어려운 사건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사건들은 모두 그들에게 재판하였다. 같이 읽겠습니다. 얼마 있다가 모세의 장인은 사위의 배웅을 받으며 살던 고향으로 돌아갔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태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이적들을 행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당신이 어떤 분이신가를 명확하게 우리로 하여금 볼 수 있게, 들을 수 있게, 알, 알 수 있도록 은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님을 알고 오늘도 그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갑니다. 하나님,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이 늘 행하시는 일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십팔 장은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신 일들, 그런 업적들을 이렇게 듣고 나서 그가 기쁜 마음 가운데 모세를 이렇게 방문하고 모세와 함께 시간을 보낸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듣고 보고 말하고라는 그런 표현들이 이렇게 눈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늘 뭐 말을 듣죠. 또 이렇게 어떤 일들이라는 걸 보기도 하고 또 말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표현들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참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이렇게 듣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걸 듣고 또 그 이적들을 이렇게 눈으로 보고 어, 또한 우리가 그것을 또 증거하고 그런 자리로 나아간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설교제목을 붙여보았는데 신앙을 배우다라고 이 표현해 봤어요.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우리 가르쳐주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배우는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신앙이란 무엇인가? 세 가지 교훈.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듣는 것이. 신앙은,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어, 들어올 때, 들리기 시작할 때 믿음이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일 절 보시게 되면 미디안의 제사장이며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하나님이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 곧 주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시는가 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들었다. 무엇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들었어요. 모세가 행한 일을 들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일을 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집중할 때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도 참 중요하죠. 어, 우리가 그렇게 때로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그 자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 것인데 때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배제되고 우리가 무엇을 한 것처럼 느낄 때도 있죠.
그런데 사실 정확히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 거죠. 하나님이 조명되고 하나님이 집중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습니까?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자, 자녀 삼으시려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해 주시고 때가 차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그분을 믿게 한 것, 우리가 사실 주님을 믿은 게 사실 아니죠. 주님께서 믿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모세 장인 이드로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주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아마 벅차올랐던 것 같아요. 벅찬 가슴을 안고서 지금 모세를 찾아와서 모세와 교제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성경을 열 때마다 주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길 바랍니다. 성도의 교제가 있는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요. 그 말씀을 듣고 믿음을 성장하는 우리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신앙이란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말하는 것이, 듣고 말하는. 오늘 팔 절에 보니까 모세는 장인에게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 일, 곧 바로와 이집트 사람이 하신 모든 일과 그들이 오는 도중에 겪은 모든 고난과 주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건져주셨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자세히 말하였다. 이제 모세가 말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이드로는 모세의 아내였던 십보라가 친정을 방문해서 이렇게 그 딸을 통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신 하나님의 업적을 아마 들었을 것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이 오늘 팔 절에서는 모세가 first hand로 경험했다. 여러분, 모세가 경험했던 것과 십보라가 경험했던 것은 다를 것이에요. 그죠? 모세가 어떻게 보면 first hand로 경험했던 현장감을 가지고 있도록 아마 이야기를 자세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걸 듣고 얼마나 막, 아, 저, 이드로가 기뻐하나, 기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신앙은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누가 그렇게 했대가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내 삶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first hand로 말하는, 증거하는 자리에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드로가 좀 구절에 보니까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복음이 그런 거잖아요, 그죠? 복음이라는 것은 증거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 복음이기 때문에, 복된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가끔 보면, 어, 이렇게 간증을 할 때도 보면요, 간증을 했는데 별로 기쁘지가 않는 거예요. 간증을 전하는 사람도 그렇고 듣는 사람도 그렇고, 어, 왜 그럴까? 아, 아, 내가 집중될 때. 사실 여러분, 그 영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 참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받으셔야 될 상황에서 하나님 영광을 받지 않게 되면요, 이렇게 기쁨이 아니라 그냥 쑥 꺼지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우리가 first hand로 경험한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기를 바래요. 오늘 구 절 십 절 다시 보게 되면 그러, 그러자 이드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건져 주시려고 베푸신 온갖 고마운 일을 전하여 듣고서 기뻐하였다. 이드로가 말하였다. 이, 참 이드로가 이 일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 저는 아, 여러분과 제가 아, 우리가 경험한 주님을 늘 증거하고 또 우리의 증거를 듣고 또 그 사람이 감동을 받아서 또 다른 사람이 증거하고 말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자리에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과 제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고백했죠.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과 제가 힘써 여호와를 계속 알아가기를 바래요. 오늘 십일 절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그토록 교만히 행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치, 치신 것을 보니 주님이 그 어떤 신보다도 위대하시다는 것을 이제 나는 똑똑히 알게 되었다. 이제 나는 똑똑히 알겠다. Now I know that the Lord is greater than other God. Now I know. 이제는 내가 똑똑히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요, 어, 똑똑히 알지 못하는 순간을 지나서 똑똑히 아는 자리에 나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아는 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러면 점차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계속적으로 주님을 듣고 주님에 대해서 보고 주님에 대해서 말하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똑똑히 아는 자리에, 더 깊게 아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To know Him and make Him known 이라는 표현 여러분 들어보셨죠? To know Him and make Him known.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을 많은 사람들이 알도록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대해 듣고 말하기 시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뿐더러 주님께 헌신하는 인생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말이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만큼 하나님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인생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그리고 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쳤다. 그 얘기를 다 접하고 나서 이렇게 헌신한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하기는 여러분과 제가 저의 인생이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듣고 전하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온전히 헌신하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 장인이 모세가 탈진 상태가 되도록 사람들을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건 잘못된 거라고 옳지 못한다고 하면서 신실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뽑는데 조언을 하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가, 모세는 장인의 말을 듣고 그가 말한 대로 다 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신앙의 모습인 것 같아요. 조언을 했을 때 그걸 듣고 행했던 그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듣는데 멈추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그 들은 것을 증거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행적을 우리가 이 아침에 묵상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행하신 것에 집중하는 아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 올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제단을 쌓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을 하나님 절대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주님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을 고아처럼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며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끄심 가운데 인도하심을 늘 보고 하나님 주를 계속적으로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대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는 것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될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우리 마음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흩어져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